오늘도 좋은 날이에요. 오늘도 10편 말씀 같이 읽어보아요. 우리 지난번에 읽었던 10편 1편 말씀에서는 복 있는 사람, 즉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노래했는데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죠? 행복한 사람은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10편 2편에서는 하나님을 유일한 피난처럼 믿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10편 2편에서 나오는 왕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유일한 피난처럼 믿고 예수님께 피하는 사람은 모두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 10편 읽어볼까요? 시편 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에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맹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시니가 웃으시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바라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줄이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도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 같이 부술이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친구들 우리의 행복한 피난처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복된 인생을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도 시편 말씀을 꼭 소리내서 읽고 녹음 또는 녹화해서 올려주세요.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해요.